선생님, 사정이 멈추는 날, 정말 그걸로 인생마저 멈춰야 할까요? 저는 진료실에서 그 말을 수천 번도 더 들었습니다. 선생님, 이제 저는 남자로서 끝난 거죠? 그 떨리는 목소리, 고개를 숙인 어깨, 눈가에 고인 눈물까지. 그 순간마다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혜리입니다. 저는 사십 대 후반 성의학 전문의로서 이십 년을 훌쩍 넘기며 오직 중장년 남성들의 가장 깊은 고민만 들어온 사람입니다. 발기부전, 조루, 전립선염, 그리고 오늘 이야기할 사정이 아예 나오지 않는 드라이 오르가즘까지. 병원에서는 시간이 늘 모자라서 환자 한 분 한 분께 다 전하지 못했던 말이 너무 많았습니다. 이건 고장이 아니에요. 몸이 보내는 자연스러운 신호예요. 아직 충분히, 아니 오히려 더 깊게 즐거울 수 있어요. 병원에서 다 못한 말을 똑 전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오늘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나라 육십 세 이상 남성 중 열네 명은 지난 일 년 동안 단 한 번도 사정을 경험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제가 몸담았던 서울의 한 대학병원 비뇨기과에서 이천이십일 년에 발표한 자료를 보면 예순 살 넘으신 분들 중 무려 삼십팔 퍼센트가 사정 없이 절정을 맞는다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건 일부 특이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아버지, 삼촌, 이웃 아저씨들 절반 가까이의 보통 이야기라는 뜻입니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상실감, 혼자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몸은 고장난 게 아니라 이제 다른 방식으로 쾌감을 느끼고 싶다는 조용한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그 신호를 제대로 읽어주면 사정이 줄어도 오히려 더 풍부하고 깊은 만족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저는 스무 해 동안 그 과정을 수없이 지켜봤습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어디서 보고 계신가요? 병실인가요? 안방인가요? 거실 소파인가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글로 친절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사정이 멈추면 우리 몸 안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예전에 고속도로를 백 킬로미터 넘게 쌩쌩 달리던 차가 어느 순간부터 국도로 바뀌어 천천히 여유롭게 달리는 느낌이 듭니다. 엔진이 죽은 게 아니라 길이 달라진 거예요. 우리 몸도 정확히 그렇습니다. 정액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전립선과 정낭이라는 두 기관에서 만들어집니다. 전립선은 호두만한 크기인데 정액의 삼분의 일 정도를 만들고 정낭은 나머지 대부분을 책임집니다. 그런데 예순 살이 지나면서 전립선 세포수가 서서히 줄고 정낭의 수축력도 조금씩 떨어집니다. 펌프가 예전처럼 세게 밀어내지 못하는 거죠. 여기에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이 쉰 살 중반부터 해마다 일 퍼센트씩 줄어들면서 성욕이 올라가는 속도도 흥분의 세기도 절정의 강도도 함께 느려집니다. 혈관은 점점 딱딱해지고 신경 전달 속도는 둔해지고 골반으로 가는 혈류량도 예전만 못해집니다. 그래서 사정이 안 되거나 나와도 양이 적거나 아예 느낌 없이 끝나는 경우가 많아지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 최근 육 개월 동안 사정이 몇 번이나 있었는지 떠올려 보세요. 절정의 세기가 예전에 비해 얼마나 약해졌는지, 소변을 볼 때 힘이 약해졌거나 밤에 화장실을 몇 번이나 가는지, 회음부나 사타구니에 묵직한 통증이 있는지, 그 변화들이 하나둘씩 쌓이고 있진 않은지. 저는 환자분들께 늘 성건강 일지를 써보라고 권합니다. 날짜, 사정 여부, 절정 강도, 기분, 그날의 피로도까지 간단히 적는 거예요. 삼 개월 뒤 다시 보면 내가 얼마나 급격하게 나빠졌는지, 아니면 생각보다 천천히 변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 기록이 나를 위로해줄 때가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가장 위험한 건 사정이 안 되니까 나도 끝났다는 생각이에요. 그 말이 마음에 박히면 성욕 자체를 꾹꾹 눌러버리고 결국 전립선에 오래된 분비물이 쌓여 만성염증이 생길 확률이 높아집니다. 인터넷에서 떠도는 정액을 아끼면 오래 산다는 말은 터무니없습니다. 사정은 몸의 자연스러운 정화작용이기도 하니까요. 다만 갑자기 사정이 멈추고 소변에 피가 보이거나 아랫배가 계속 아프거나 통증이 심하다면 지체 없이 비뇨기과를 찾아야 합니다. 그건 단순 노화가 아니라 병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면 사정을 안 하고 그냥 두면 더 나빠질까? 방치할 경우 어떤 위험이 있는지, 그리고 자위할 때 잘못된 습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정이 잘 안 되니까 아예 시도조차 하지 않겠다고 마음먹는 순간 몸은 더 빨리 굳어버립니다. 전립선과 정낭 안에 오래된 분비물이 쌓이면 만성염증이 생기고, 염증이 쌓이면 전립선 기능은 더 떨어지고, 결국 사정은 더 멀어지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한국비뇨기과학회 자료를 보면 사정 빈도가 한 달에 한두 번 이하인 고령 남성일수록 전립선 특이항원 수치가 높고 전립선염 진단율이 두 배 이상 높게 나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성적 긴장이 풀리지 않으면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아침에 일어나도 몸이 무겁고 짜증이 늘고 아내에게조차 미안한 마음만 쌓입니다. 마음이 아프면 몸도 아프고 몸이 아프면 마음이 더 아픕니다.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무의식 중에 반복되는 잘못된 자위 습관입니다. 어차피 안 나오니까 빨리 끝내자는 마음으로 음경을 세게 쥐고 팔뚝 힘으로 빠르게 문지르는 방식. 처음엔 그게 유일한 해결책처럼 느껴지지만 몇 달 지나면 신경끝이 무뎌지고 골반저근이 만성적으로 긴장됩니다. 이천이십 년 일본 고령 남성 코호트 연구에서도 과도한 압력과 속도의 자위가 오히려 사정 반사를 억제하고 오르가슴 질을 떨어뜨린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나는 김호철님을 잊을 수 없습니다. 물론 가명입니다. 일흔다섯 되던 해 봄, 호철님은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자마자 고개를 푹 숙이셨습니다. 삼 년 전부터 사정이 거의 끊기다시피 하자 스스로 남자로서 끝났다고 믿게 되었습니다. 부부관계는 일 년에 한두 번. 그것도 의무처럼 끝내고 혼자 있을 때는 점점 더 세게, 더 빨리 자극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부터는 오르가슴조차 애매해졌다고 하셨습니다. 호철님은 눈물을 글썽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 이제 아무 느낌도 없어요. 죽은 사람 같아요. 그 말에 나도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검사를 해보니 전립선은 약간 커져 있었지만 암은 아니었고 테스토스테론 수치는 나이대 평균보다 조금 낮은 정도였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습관이었습니다. 나는 호철님 손을 잡고 천천히 물었습니다. 호철님, 언제부터 이렇게 세게 하셨어요? 호철님은 한참을 망설이다 고백하셨습니다. 아내한테 미안해서 빨리 끝내려고. 그날 우리는 함께 새로운 길을 그렸습니다. 강도를 반으로 낮추고 시간을 두 배로 늘리고 숨을 깊게 쉬면서 손끝으로 살살 어루만지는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처음 한 달은 이렇게 해도 될까 하며 불안해하셨지만 두 달째 되던 날 호철님이 메시지를 보내셨습니다. 선생님, 이상해요. 사정은 여전히 안 되는데 온몸에 전율이 와요. 처음이에요. 그리고 반년 뒤 호철님은 진료실에 와서 활짝 웃으셨습니다. 이제 밤에 잠도 잘 자고 아내 손도 잡아요. 사정은 한 달에 한 번 될까 말까인데 이상하게 더 행복해요. 호철님 눈가에 주름이 반짝였습니다. 그날 나는 다시 확신했습니다. 사정이 멈춘 뒤에도 삶은 충분히 회복되고 오히려 더 깊어질 수 있다는 걸. 그러니 지금 당장 멈춰야 할 세 가지를 기억하세요. 첫째, 빨리 끝내야 한다는 조급함. 둘째, 스마트폰 영상에 과도하게 의존하며 자극 수위를 계속 올리는 패턴. 셋째, 한쪽 손가락과 한 가지 자세만 반복하는 단조로운 방식. 대신 오늘부터 시간을 두 배로 늘리고 강도는 반으로 낮춰보세요. 평소보다 두세 배 느린 속도로 십 분 이상 몸의 반응을 관찰하며 천천히 움직여보세요. 처음엔 어색하지만 한 달만 지나도 감각이 살아납니다. 이제 몸을 진짜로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중요한 것은 몸을 쉬게 하면서 감각을 깨우는 자위법을 아셔야 해요. 첫 번째, 슬로우 터치. 음경을 바로 만지지 말고 허벅지 안쪽, 아랫배 아래, 회음부, 고환 주위를 손끝으로 깃털처럼 쓰다듬습니다. 처음 오 분은 음경을 아예 건드리지 말고 피부가 서서히 깨어나는 과정을 느껴보세요. 그게 바로 감각이 켜지는 순간입니다. 두 번째, 복식호흡과 골반저근 이완. 자위 전에 깊게 숨을 열 번 쉬면서 숨을 내쉴 때 항문과 회음부가 아래로 툭 떨어지는 느낌을 의식합니다. 긴장이 풀려야 쾌감이 올라옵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 배가 부풀고 내쉴 때 배가 쏙 들어가게 하세요. 세 번째, 온열 자극.
목욕 후 따뜻한 수건을 회음부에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덮어주세요. 혈류가 살아나고 신경이 부드럽게 깨어납니다. 전기찜질기나 따뜻한 방석을 써도 좋습니다. 오늘 밤 루틴을 하나 드릴게요. 잠들기 삼십 분 전 가볍게 목과 어깨 스트레칭. 따뜻한 물로 샤워한 뒤 회음부에 따뜻한 수건 덮기 오 분. 침대에 누워 복식호흡 열 번. 그리고 나서야 슬로우 터치로 시작합니다. 사정을 목표로 하지 말고 오늘은 딱 하나의 감각만 또렷이 기억하세요. 따뜻함인지 간질거림인지 서서히 퍼지는 열기인지 그 하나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통증이 있거나 아무 느낌이 없을 정도로 세게 누르는 건 즉시 멈춰야 합니다. 당뇨, 심장약, 항우울제를 드시고 있다면 감각이 달라질 수 있으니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세요. 이제 몸 전체를 따뜻하게 돌보는 이야기로 가볼게요. 전립선과 정낭을 살리는 생활습관과 식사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제 아버지에게서 배운 것이에요. 전립선은 따뜻함과 혈류와 유연성을 제일 좋아합니다. 골반이 차가워지면 분비물이 잘 안 만들어지고 배출도 잘 안 됩니다. 나는 아버지에게서 가장 큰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아버지는 이른에 전립선 비대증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수술 후 사정량이 거의 사라지자 매일 이제 남자로서 역할은 다 끝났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사셨습니다. 아버지는 밤마다 한숨만 쉬셨고 어머니와 눈 맞추는 것도 피하셨습니다. 그때 나는 의사가 아니라 딸로 다가갔습니다. 저녁마다 동네를 삼십 분씩 천천히 같이 걷고 집에 오면 같이 무릎 아래 온욕을 했습니다. 아버지 발을 주물러드리며 오늘 뭐 재미있는 일 있었어요? 하고 잡담을 나누고 식탁에 조금씩 꿀 한 점, 호두 몇 알, 청국장, 아몬드, 올리브 오일 샐러드를 얹었습니다. 아버지는 처음엔 괜찮다, 신경 쓰지 마라 하셨지만 석 달쯤 지나시더니 어느 날 저녁 온욕통에 발 담그고 계시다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애리야, 예전처럼 많이 나오진 않지만 이상하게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야. 그게 참 고맙다. 그 한마디에 나도 모르게 울음이 터졌습니다. 정액의 양보다 내 몸을 얼마나 따뜻하게 대하는가가 더 중요하다는 걸 아버지에게서 뼈저리게 배웠습니다. 여러분도 일주일에 세 번만 해보세요. 저녁에 무릎 아래 온욕 십 분, 그 뒤 골반 스트레칭 삼 분. 그리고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굴, 쇠고기, 호박씨, 청국장, 두부, 현미, 호두, 아몬드, 아보카도, 올리브 오일 중 하나라도 오늘 식단에 넣어보세요. 마법 알약은 아니지만 마른 땅에 물기를 내주는 도랑 같은 역할을 합니다. 거친 전립선 마사지나 검증되지 않은 보조제는 절대 피하세요. 오히려 상처를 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정보다 더 중요한 것이 뇌와 마음입니다. 오르가슴은 성기가 아니라 뇌에서 완성됩니다.
옥시토신, 도파민, 세로토닌이 함께 춤출 때 우리는 진짜 만족을 느낍니다. 그 호르몬은 거친 자극이 아니라 따뜻한 접촉, 깊은 호흡, 편안한 대화, 충분한 수면에서 더 잘 나옵니다. 잠들기 전에 눈을 감고 가장 따뜻했던 포옹, 가장 행복했던 접촉을 떠올려 보세요. 그때의 체온, 숨소리, 심장 박동까지 함께 느껴보세요. 그 감정을 지금 내 몸에 다시 불러오는 겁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부부가 함께 누워 성적인 결과를 바라지 말고 그냥 대화하고 포옹하는 밤을 가져보세요. 그게 쾌감의 지도를 새로 그리는 시작입니다. 포르노에 계속 의존하면 뇌가 피로해져서 현실의 감각이 밋밋해집니다. 우울감과 무기력이 심하다면 비뇨기과와 정신건강의학과를 함께 찾아가는 게 가장 빠른 길입니다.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는 일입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사정이 줄어드는 건 고장이 아니라 신호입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거나 스스로를 끝난 사람으로 만들지 말고 생활습관 하나, 자위 방식 하나, 식사 하나, 마음 태도 하나를 조금씩 바꿔보세요. 그러면 사정 없이도 더 깊고 풍부한 쾌감이 찾아옵니다. 성은 젊었을 때의 기능을 증명하는 시험이 아니라 나이 든 나를 얼마나 다정하게 안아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삶의 언어입니다. 저는 이십 년 동안 진료실에서 보았습니다. 포기 대신 작은 변화를 선택한 분들의 얼굴이 얼마나 밝아지는지. 내일 저녁부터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보세요. 그 변화가 여러분의 노후 건강을 완전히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 가장 마음에 남은 문장 하나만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지금 계신 곳, 사는 지역도 함께 적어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이름을 부르며 응원하겠습니다. 사정이 멈춘 자리에서 전혀 새로운 성의 길이 시작됩니다. 그 길을 함께 걸어요.